보시면 아시겠지만 국방비보다 이자 지출에 들어가는 정부 지출 비용이 더 커요. 미국은 최강 국방 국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마어마한 국방력을 가지고 있고 세계의 경찰, 세계의 군인으로서 이제 여러 가지 역할들을 하고 있는데 그거보다 지금 부채에 대한 이자를 갚는데 어마어마한 돈들을 쓰고 있는 거죠. 네, 제가 준비한 차트는 올 한 해 미국 정부가 돈을 얼마만큼 썼고 또 얼마만큼 세수를 걷어들였는지를 보여주는, 한눈에 보여주는 차트예요. 그럼 재정 수입을 봐주시면 뭐가 하나 눈에 띄냐면 요거예요. 관세 수입. 관세가 이번 올해부터 4월 달 그리고 8월 달 실효 관세까지 도입이 됐잖아요. 관세 수입이 작년이랑 비교해서 153%나 늘어났어요. 결국에 미국 정부가 작년에는 재정 적자가 1.8조 달러가 발생을 했었는데 이 늘어난 재정 적자를 갚기 위해서 현재 미국 정부는 관세라는 새로운 세입 수단을 통해서 미국이 가지고 있는 부채를 다른 나라들로 퍼뜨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렇게 그 정부 수입을 끌어올려서 재정 수지를 개선시키겠다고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부채에 대한 이자 비용이 터지는 정도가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자 비용을 줄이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로는 가지고 있는 부채의 사이즈를 줄이는 방식이에요. 근데 이거는 구조적으로 조금 어려워요. 정부 지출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제 social, Medicare, health 같은 정부 복지랑 관련된 지출 비중이 워낙 크다 보니까 그럼 두 번째 방법이 있는 거죠. 이자 비용을 줄이려면 금리를 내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이기 때 계속적으로 연준 파월 의장을 압박하면서 기준금리 내려라, 기준금리 내려라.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미국 경제 굉장히 좋다, 하지만 금리 내려라는 조금 이율배반적인 발언을 하게 되는 거죠.